영도 생태문화축제, 네, 쉼없이 달려갈 벌써 여덟 번째 손님을 이렇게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와우.
어, 일곱 번째로 만나봤던 우리 왑팀, 네, 이어서 또 멤버들이 바로 <laughs> 네, 와주었어요.
네, 어, 멤버들 지금 줄 서 있어요.
네.
어, 멤버들이 많으니까 좋네.
아, 예. 어, 맞아요. 네.
네, 그러면 이쪽 친구부터 자기소개 간단히 한번 해주시겠어요?
어, 저는 유튜브에서 파쿠르를 하는 오쿠르입니다.
네. 어, 반갑습니다.
어, 네, 반갑습니다.
예.
네. 자기소개 해주세요.
음.
<laughs> 부끄러워?
네.
아니야, 편하게 말해요.
네.
네. 오, 왜, 왜? 자기, 아, 이름만 말하면 돼요. 이름만 말하면 돼요.
저는 엄민준입니다.
아, 네. 그럼 두 분 다 이제 왑 멤버네요.
네, 네.
어. 그러면 어떻게 활동, 저기, 처음에 어떻게 시작하게 됐어요? 파쿠르를?
처음에는 그냥 유튜브를 보다가 파쿠르 이런 걸 알게 되고
음.
어.
그때부터 시작하게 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오.
지금 중이?
중삼.
아, 중삼이에요?
아, 형들이구나. 네, 앞에 친구들보다.
어, 우리 민준 친구도 중삼이에요?
중일이.
아, 중일요.
아.
어, 주, 아, 여기는 중삼 형이고 여기는 중일 막내고요.
음.
어, 우리 민준 친구는 어떻게 파쿠르 시작하게 됐어요?
형이 하라고 해요.
아, 형이 누군데?
하라고 해서. <laughs>
아, 형제예요.
네.
아, 아, 친형이에요?
아, 친형이구나.
네.
아, 그 눈이 닮았네, 그러고 보니까. 네.
동생, 동생을 왜 데리고 왔어?
그냥 집에만 처박혀 있어가지고.
아, 동, 우리 민준 동생은 집에서 그냥 가만히 있고 싶은데 형이 끌고 나와서 시켜서 지금 하고 있는 거네.
네.
아.
아, 마음이 아픕니다. 근데 해보니까 어때요? 할만은 해요?
네.
아, 할, 그래도 다행이네.
음.
그래도 활동할 때 이렇게 같이 나와서 하면 되고. 어, 집이 어디예요?
집 동삼동.
아, 영도, 영도에
아, 또 영도 친구들이네요.
네.
있구나.
네.
어, 중학교 어디 다니십니까?
해동중.
둘 다요?
아니, 전 해동중, 태종대중.
네. 아, 죄송합니다. 저하고 같은 중학교가 아니네요. 네. 저는 남중을 나왔거든요.
아,
아, 아, 영도는 사실 한두 다리 건너면 다 알 수 있는데, 그죠?
학연을 찾아보려고 했는데, 예. 음, 맞습니다.
음, 동삼동에 살고 있고.
네.
아, 그러면 지금 파쿠르를 한 지는 얼마나 된 거예요? 우리 오쿠르
어, 일 년 조금 넘는 것 같아요.
친구는? 아, 이렇게 좀 일 년 동안, 그러니까 일 년 전에 나와 지금이 나와 조금 달라지나요?
음.
네.
어, 음.
어, 어떤 점이 좀 달라졌을까요?
어, 옛날에는 할 수 있는 기술이 한두 개 정도밖에 없었고
음,
음.
자세도 안 좋았는데 지금은 많이 하다 보니까 기술 할 수 있는 게 많고
네.
오.
어,
자세도 좀 많이 좋아지고 친구들도 가르치고 있어요.
오.
오, 이제 고수가 되어가고 있구나.
오, 이제 남을 가르칠 수 있는
네.
이야.
레벨까지. 네.
그, 그러면 이제 먼저 시작했고 남들을 가르친 입장에서
네.
음.
동생의 파쿠르는 어떤 것 같습니까?
어, <laughs> 그 주변의 친구들 가르치다 보면은 좀 잘하는 것 같긴 해요.
네. 오.
오, 역시 형제가 같이 가는, 예.
아니, 그러면 우리 엄민준 동생은 한, 한지 얼마나 됐어요, 파쿠르?
어,
한 몇 달? 아닌데? 처음부터 같이 했어요?
아니요.
그러면 어.
하다가 한 두 달 정도 했나? 그 정도.
음.
아, 그래도 잘 하는 것 같아 보여서 약간 뿌듯하겠다.
네.
어, 키울
<laughs>
<laughs> 음.
수 있겠구나 그러면서. 어, 파쿠르 하면서 힘든 점 같은 건 없나요?
어, 아무래도 이게 위험하다는 인식이 많다 보니까
음.
어.
주변에서 하지 말라 이런 말이 많고,
아,
아.
네.
말리는구나.
음.
오. 그러면 그럴 때는 어떻게 말을 해줘요?
그럴 때는 그냥 받아들인다던가, 그 한번 체험을 시키면서
음. 아.
어.
위험하지 않다 이런 걸 알려주는.
어, 해보면은 알 수 있다.
네.
네.
그 영도에 이제 살고 있으니까 영도 주변에서 파쿠르를 하는, 주로 하는 공간? 하는 곳? 이런 것을 알려줄 수 있나요?
어, 어울림 저기 영도도서관 밖에 그기 하고 그냥 동네 놀이터.
아, 예. 어. 동네 놀이터.
네.
음.
아, 놀이터가 제일 만만하구나.
아, 그렇죠.
음, 음, 음. 그 놀이터에서 하고 있으면 막 아파트 경비 아저씨도 안 물어요. <laughs>
뭐 동네 어른들이라든지, 예.
아, 한 두 번씩 혼나긴 했어요.
아.
아, 혼나긴 했어요.
<laughs>
어, 야, 그래도 계속 이어가고 있는 게, 이렇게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게 되게 좋네요.
음.
예,
음, 맞아요.
네.
이게 또 엄청 운동을 많이 해, 하면 좋을 때잖아요. 예,
네.
음.
활동적으로 그렇게 또 꾸준히 운동을 하는 게 이렇게 학습이나 뇌 발달에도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거든요.
음, 맞아요.
그래서 어, 뭐 우리 오쿠르 그리고 엄민준 두 학생 만나봤는데요.
음, 맞아요. 네.
마지막으로 혹시 하고 싶은 말 있나요?
어,
동생에게 한마디 해주면 좋겠다. <laughs> 파쿠르를 하는 동생에게 해주고 싶은 말.
어, 집에만 있으면서 게임만 하지 말고 밖에도 좀 있으면.
음, 좋겠다.
네.
네.
어, 좀 활동적으로 같이 했으면 좋겠다. 네.
엄민준 동생은 형에게 해주고 싶은 말.
아, 좀 쉽, 어.
맨날 맨날 밖에만 가지 말고 집에도 있으면
오케이, 좋았습니다.
어, 좋습니다. 자, 뭐, 네.
아, 이 두 분 방송을 아시네.
어, 맞아요.
<laughs> 어, 네.
뭐, 두 이제 형 동생이 뭐 서로 자기가 하고 싶은 거 가지고 적당히 양보해가면서 네, 같이 잘 지냈으면 좋겠네요.
그렇죠. 네. 음. 맞습니다.
네.
우리가 마칠 때는 뭔가 하나 구호를 외치고 하거든요.
음,
네.
그래서 약간 형 닉네임이 멋있는 것 같은데 형 닉네임으로 화이팅 한번 할까요?
음,
네.
네, 제가 오쿠르 하면 화이팅 하고 마무리하는 거예요.
음, 맞아요.
네.
요 카메라 보고 자, 둘, 셋, 오쿠르
저, 예. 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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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어.